에피소드 5탄 금딸 99일째에 벌어진 일. 지금 2022년이잖아요. 제가 들려드릴 썰이 정확히 5월 11일 수요일에 일어났던 일인데, 어떻게 그렇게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냐 하면은 제가 무슨 컴퓨터 기억력, 미친 컴퓨터 기억력을 갖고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며칠이 됐는가를 세고 있는데 딱 99일째가 그 날이었거든요. 퇴근하고 나서 강아지 산책을 시키고 있었어요. 근데 제 핸드폰 번호를 그냥 010-1357-1234라고 할게요. 편의상. 근데 개 산책을 시키고 있는데 번호판 넘버 1357 차량이, 흰색 K5 차량이 제 폰 번호 앞자리 네 자리랑 똑같은 그 1357 흰색 K5 차량이 이렇게 지나가는 거예요. 와, 좀 신기하다 싶었는데 그 차가 휙 지나간 바로 그 옆 전봇대에서 빨간색 축구 유니폼 상의를 입고 어떤 담배 피던 어떤 남자가 있었는데 그 빨간색 축구 유니폼 남자의 등번호가 99번이었어요. 여과 없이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냥 알아서 생각하세요. 근데 저는 일종의 기적이라고 생각하고, 실제로 운이 상승한대요. 일본인 금딸 수기라고 구글에 검색해보세요. 일본인 금딸 수기. 이것도 역시 링크 걸어드릴게요. 정말로 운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누가 뭐라고 하든 저는 방금 말씀드린 이 경험을 통해서 격려를 받았고, 아, 내가 좀 제대로 올바른 길로 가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여기까지 할게요. Peace.